JLR 코리아가 이 열 독립식 시트인 캡틴 체어스를 탑재해 실내 공간 활용성을 높인 뉴 디펜더 백삼십의 칠 인승 가솔린 모델을 출시한다. 새롭게 선보이는 뉴 디펜더 백삼십 칠 인승 모델은 럭셔리 오프로더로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최상의 안락함과 실용성을 갖춘 공간 설계로 온 가족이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완성할 수 있도록 한다. 뉴 디펜더 백삼십 칠 인승 모델은 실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해 장거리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한다. 이 열에는 개별 암레스트와 윙타입 헤드레스트가 장착된 캡틴 체어스가 탑재되어 여유로운 공간감과 최상의 안락함을 선사한다. 십사 방향 전동 조절이 가능한 독립식 시트는 히팅 및 쿨링 기능을 갖춰 계절에 관계없이 쾌적한 승차 환경을 제공하며 삼 열은 천이백 밀리미터의 폭과 팔백사 밀리미터의 legroom, 넉넉한 헤드룸을 확보해 성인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다. 더욱 용이한 통로 접근성을 통해 편리함을 극대화했으며 삼 열을 사용한 상태에서도 삼백팔십구 엘의 트렁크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을 높였다. 사십 대 이십 시 사십 분 분할 폴딩 기능을 통해 다양한 적재 구성이 가능하며 이 열과 삼 열을 모두 접을 경우 적재 공간은 최대 이천이백구십일 엘까지 확장되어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최적화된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 새롭게 적용된 인테리어는 디펜더 고유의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최고급 소재를 활용해 세련미와 고급스러움을 강조했다. 디펜더의 시그니처인 크로스 카빔에는 metallic gray powder coat finish가 적용됐으며 시트는 에보니와 캐러웨이 두 가지 색상의 윈저 가죽 및 크바드라트 소재로 제공된다. 여기에 스웨이드 cloth 소재의 headlining이 더해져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한다. 온, 오프로드를 아우르는 강력한 주행 성능도 돋보인다. 뉴 디펜더 백삼십은 칠십칠 년간 축적된 디펜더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도로 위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한다. 돌출형 보닛과 입체형 프런트 그릴 등 정교한 디테일이 더해진 긴 전장과 높은 차체는 강인한 디자인과 압도적인 성능을 조화롭게 결합했다. 뉴 디펜더 백삼십 피 사백 엑스 디나믹스 칠 인승 모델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맵 기술이 적용된 인제니움 삼 점 영 엘 아이 식스 가솔린 엔진이 탑재됐으며 트윈 스크롤 터보차저 및 사십팔 볼트 슈퍼차저를 장착해 최고 출력 사백 피에스, 최대 토크 오십육 점 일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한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육 점 육 초 만에 도달하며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한다. 차체는 랜드로버의 경량 알루미늄 모노코크 디 세븐 엑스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제작되어 최대 이만 구천 나노미터 도의 차체 비틀림 강성을 갖추고 있다. 더욱 길어진 전장에도 전후방의 짧은 overhang이 삼십칠 점 오 도의 접근각과 이십팔 점 오 도의 이탈각을 제공해 어떠한 환경에서도 궁극의 모험을 가능하게 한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은 지상고를 최대 백사십오 밀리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하며 최대 구백 밀리미터 깊이의 도강 능력을 갖춰 극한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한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과 함께 연동된 Adaptive Dynamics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차체 움직임을 정교하게 제어한다. 여기에 급경사와 온, 오프로드, 견인 등 주행 환경에 따라 속도를 정확히 제어하는 Twin Speed Transfer Box와 최적의 traction 및 험로 탈출 기능을 갖춘 전자식 Active Rear Locking Differential을 더해 강력한 오프로드 주행 능력을 완성한다. 뉴 디펜더 백삼십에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피비 프로, 피비로가 적용된 십일 점 사 인치 curved glass 터치스크린, 십이 점 삼 인치 대화형 운전자 디스플레이, 소타 기능을 지원해 차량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다. 또한 쓰리디 서라운드 카메라, ClearSight Ground View, Adaptive Cruise Control, 실내 공기청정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안전, 편의 기능이 탑재됐다. 뉴 디펜더 백삼십 피 사백 엑스 디나믹스 칠 인승 모델이 오 년 서비스 플랜 패키지가 포함된 국내 판매 가격은 일억 오천이십칠만 원이다.